환경수비대란?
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선배 시민으로서 항상 환경을 생각하며 주체적인 환경보호 활동을 함께할 노인 자원봉사자입니다.
누가 할 수 있나요?
서울시 거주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 누구나 환경수비대가 될 수 있습니다.
환경수비대 어렵지 않나요?
활동 전 충분한 교육을 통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선배 시민의 지혜와 격려는 소중합니다.
환경수비대 무엇을 하나요?
환경수비대 기본 교육 및 환경교육, 자조 모임, 탄소 중립 실천 활동, 플로깅 활동, 친환경 캠페인 활동.
참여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?
복지관 내방 및 유선을 통해 복지관 담당자와 충분한 상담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. 선배 시민들의 선한 영향력이 민들레 홀씨처럼 사회의 구석구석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바랍니다.